지난달인가? 어버이날 선물로 풀리오 마사지기를 엄마를 사줬는데 이게 저희 외가댁에서 대히트를 쳐가지고 이모도 사고 작은 삼촌도 사고 할머니도 사고 친척 오빠도 샀대요. 그래서 집에 가서 해봤는데 너무 시원해가지고 저희 것도 샀어요.
누가 우리 집에서 이렇게 궁시렁궁시렁 대는 것인가?
풀리오가 생각하는 마사지의 본질. 첫 번째, 시원해야 합니다. 두 번째, 간편해야 합니다.
시원.
세 번째, 오래 써야 합니다.
오늘
엄마 집에서 미리 써봐가지고 동법을 다 안단 말이죠. 전원이고 이게 안마 회전 방향이고 이게 온열 기능, 이게 스피드. 넓적한 부분이 목으로 오고 이 사이에 어깨가 들어가가지고 주물러질 수 있게. 형민씨 빨리 씻고 와.
이 맛이야?
시원해. 엄마는 이거 자기 전에 한 20분 동안 하고 잔대. 누워가지고.
나는 예린이가 해줄 텐데 뭐.
그러면은 잠이 솔솔 잘 온대.
난 종아리도 하고 싶은데.
종아리도 한번 해볼까?
발바닥이랑.
이거 종아리 마사지기네. 오!
그러면 내가 이제 종아리 안 주물러줘도 돼?
아, 거기 껴.
무서워. 아! <laughs> 잡아. 얘가 나를 잡았어. 나 좀 아파. 아, 너무 세게 하지 마. 아, 얘가 나를 이렇게 꼬집었어.
아니, 세게 아니야. 세게 안 했어. <laughs>
꼬집었어.
시원하잖아.
아파. 살살, 제일 살살.
제일 살살, 뭐 살살.
아!
어때, 살살이야 지금? 점점 살살이야? 그렇게 아파?
아니, 간지러워. 목이 간지러워. 꼬집 꼬집 간지러워.
참아봐. 이게 아파? 시원한데? 짱 시원한데? 내 숨.
나는 아이스크림 먹을래.
나도.
예린이 저거 먹어야지.
여러분, 강추합니다.
<laughs> 야! 이거 나 꼬집어. 꼬집잖아. 폴리오하다 멍든 사람이 있다고 여기에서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되신 일이죠?
종아리 쓰실 땐 조심하세요. 오, 위험하네.
So my partner James used to work as a bar supervisor in a really big venue in Melbourne, and I'd like to
로비에 계신 내빈 여러분께서는, 나 진지하게 할 거야, 웃지 마.
응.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식장 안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인터넷에 맞춤법 검색해봐. 부산대에서 만든 거 있거든?
그게 유명해?
응.
집에 장난치고 싶어서 어떻게 예린이가 없는 게 낫겠다. 나.
근데 나 없다고 생각해. 나 여기 뒤에 숨어 있을게.
있잖아 지금.
<laughs> 숨어 있는 거잖아.
예린이가 한번 해줘. 예린이가 한번 해주면 내가 긴장이 부끄러우지 않을 것 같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신랑 김진우 군과 <laughs> 근데 나는 여기 앉아 있어야 하는 거지.
예린이가 하면 되겠다. <laughs> 예린이. 응. 딴 데 가고 싶어 지금?
커피 타다 줄게.
커피 타고 와서 다시 들어야 돼. 올 때까지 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아, 알았어. 그럼 빨리 해. 일단 한번 빨리 훑어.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나 잘하는 것 같아.
뭘?
사회 전문 사회자 해도 될 것 같아. 저희는 한밭수목원에 가려고 하는데요.
They got us working all night and day.
귀여워.
I can't deny that it's not the life I want, oh yeah.
초록초록한 상하이.
They got me running, running away.
웃지 말고 돌려봐.
I can't hear no more. Living in a cliche, but I can't hear
오, 퀄리티가 괜찮아.
2부에는 오늘의 주인공들을 위해 신랑 친구들의 축가, 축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your eyes divine every time. Oh, cruising bass boosted into city lights. Oh, stargazing in July and staying up until the sunrise. Risers and eyes, open mics.